서포터 해줄 거 그랬나봐. 약간 조진감이 없지 않아 있긴 합니다.
꽉 잡아. 뛰어내려서 화끈하게 박살내자고.
가보죠.
저기로 튀어가자. 골머리 하나 발견.
주위 한 팀씩 내리고 정리수고 라인도 한 팀 가는 것 같긴 해요.
중량 확장 탄창 여기 있어. 레벨 삼이야. 장탄량을 늘려.
파밍하기 너무 애매한 거 있다.
여기, 여기 모잠비크야. 여기 바보 하나 있다.
저기 한 팀 있죠.
재밌겠는걸? 저기 케어 패키지다.
저 먹고 오면 바 때문에 좋겠죠. 가방이 너무 작다.
지 세븐 경량 확장 탄창 여기 있어. 레벨 삼이야.
어, 지금 내가 먹을까?
저쪽에 적이다. 사격당하는 중! 적 쉴드에 금 좀 내줬지.
왼쪽에 바보 하나.
저기 저기 보인다. 묶어주지. 장전 중.
장전 중.
풍선이 없어가지고 가기가 애매한데?
분재시켜주마. 공격받고 있어. 잠깐만 기다려. 실드 충전 중.
쥐 하나 따고 있을게요. 이거 먹고
피닉스 키트 사용 중이다.
자, 여기 중력장이야, 친구들. 난 저길 보고 있을게.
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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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잠깐, 피닉스 키트를 쓰겠다.
Stay here.
여기 조준이다. 복제기가 온다.
발각됐다. 뛰어야겠어.
총 맞고 있다. 장전 중. 실드 충전 중.
분재시켜주마. 보관함을 터뜨린다.
바보 발견.
저격총 개머리판 여기 있어. 레벨 삼이야. 조준을 안정시. 공격받는 중이다. 발각됐다. 뛰어야겠어.
쉴드 고갈. 충전하겠다.
배터리 먹어, 이 녀석아.
귀여운 벌레 하나 때렸어. 장전 중.
하늘 좀 뽑아야겠는데?
여기 가까이 있다.
응!
여기 나한테 온다.
친구들, 다른 부대가 끼어들었어.
공격받고 있다.
Nice, nice. Don't die, don't die.
못 빠져나가게 잡았어. 적 쉴드를 산산조각냈다.
이 형태 끊기니?
싹 쓸어주지. 여기 좀 보호해주지. 쉴드를 부쉈어. 발각됐다. 장전 중. 공격받고 있다. 아.
아크스타 공격.
밥 먹고 갈게.
전속.
어.
덫에 걸렸어.
이쪽에 적이다. 중력장 하나 더 간다.
장전 중.
발키, 발공투가 도망오는 거 레전드?
치료 중.
만족스럽군.
케어 패키지가
공격받는 중이다.
지금 나한테 총 쏘는 거야?
오! 벤티 앞에 붙어있는데?
이쪽에 적이다.
직접 못 꺼도 돼. 경계를 늦추지 마라.
아, 나 깜짝 놀랐네.
근처에서 여러 분대가 감지된다.
딱 안 보이네?
전투 상자의 보충이 완료되었습니다.
이미 다음 링 안에 있다. 탁월한 위치 선정.
상자 땅을 좀 회복하나?
여기 중량 확장 탄창이야. 레벨 삼.
장전 중.
오, 복제기가 내려온다.
진한 상자 저기 있네요.
정신이다.
귀여운 벌레 하나 때렸어. 바보 발견.
장전 중.
장전 중.
버티고 있다가 아래 붙으면서 가면 딱 베스트긴 하겠다.
여기, 여기 해.
백대 괜찮아.
내가 쓰면 되겠군.
위치가 너무 구린걸 여기 있으면? 딱 나올 수 있으니까 이런 데서 이렇게.
저쪽에 적이다.
두 개 먹어야겠지?
장전 중.
적을 제거해라.
축소됩니다.
신경 쓰지 마라. 여기로 집결한다.
아, 여기 바보 하나 있다.
알아들었어. 수류탄 투척.
이쪽에 바보 하나.
적 쉴드를 잡히다니.
고마워, 점젯.
공격받고 있어. 적 쉴드에 금 좀 내줬지.
돌아왔어?
난동꾼들이 떨어져 나갔어.
잘했다. 완벽하게 수행한 처치였군. 쉴드 고갈.
저기 바보 하나 있다.
추가하겠다.
좋은 게 아니라서
직접 묶어주지. 주목. 목표가 내려온다.
저쪽에 적이다. 어, 정말로 훌륭한.
목표 발견.
저기 케어 패키지다. 우리 궤도박 나쁜 놈 하나.
직접 묶어주지.
저게 적이다.
장전 중. 저기 적이다. 연막이다.
싸줄게. 가봐.
다른 팀이 우리 공격하고 있어.
저쪽에 적이다. 장전 중.
크레이버 같은데?
저기에 돌머리 하나.
페이크.
장전 중.
장전 중.
우리 궤도박 나쁜 놈 하나.
Maybe 크레이버.
Ultimate skill이 준비됐다.
Yeah, yeah.
많아가지고.
장전 중. 우리 궤도박 나쁜 놈 하나.
장전 중.
저게 적이다. 장전 중.
적 공격 중.
적 쉴드를 부쉈어.
힐.
장전 중.
나이스.
적을 쓰러뜨렸다. 적은 구속되리라. 장전 중. 적 쉴드에 금 좀 내줬지.
하나 당겨줄게.
적을 향해 사격한다.
이쪽에 적이다.
적 쉴드를 부쉈어.
슈퍼 로우인데.
장전 중. 젠장, 여기 적이다. 이쪽으로 튀어가야겠어.
적을 결박한다. 적 쉴드에 금 좀 내줬지. 목표가 쓰러졌다.
링 와가지고.
수류탄 투척. 스 공격받고 있어. 발각됐다. 뛰어야겠어. 나한테 좀 먹어주지. 같은 걸로 줘.
알립니다.
묶어주지.
여길 방어하는 거야.
킬 리더를 제압했어.
저기 돌머리 하나.
이게 우리 방식이야. 적 쉴드가 깨졌어.
저기 바보 하나 있다. 장전 중. 저기 바보 하나 있다.
또 다른 군대다. 우리 보위하는 적이다. 여기야. 쉴드 충전 중.
알았어.
잡히다니 불쌍하군. 적 쉴드가 깨졌어.
뭐야, 각자 하나씩 잡아버렸는데.
경계를 늦추지 마라. 근처에서 여러 분대가 감지된다.
어우, 최고 레벨이야. 고마워, 점프젯. 우리 궤도박 나쁜 놈 하나. 여길 공격해.
적 공격 중. 구속하겠다.
이쪽에 적이다.
적 쉴드를 부쉈어. 적을 향해 사격한다. 발각됐다. 사격당하는 중.
이쪽에 적이다.
장전 중. 한 분대를 다 잡았.
안 하잖아.
적은 구속된
바보 발견.
까비.
적 발견. 멀다. 잡았다. 발각됐다.
멍청이들이 날 쏘잖아.
사격.
알겠다. 연기 좀 뿜어주지. 저기 저기다.
바보 발견.
공격받는 중이다. 실드 고갈. 충전.
멍청이들이 날 쏘고 있잖아. 실드 충전 중.
우리 결국 와야 되지 않냐?
사격당하는 중. 적 쉴드에 금 좀 내줬지. 이동 중. 발각됐다. 잠깐만 기다려. 쉴드 충전 중. 치료 중. 엄호를 부탁한다.
장전 중.
묶어주지.
아, 그럼 봐줘야 돼요.
저쪽에 적이다.
그레이버가 몇 개인 거야?
연막이다.
너무 많은데, 그레이버?
못 꺼주마. 연기 좀 뿜어주지.
장전 중.
적 쉴드에 금 좀 내줬지.
적을 바로 쓰러뜨렸어.
풍선 있나?
탈출 타워 설치 중.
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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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얼티밋 스킬이 준비됐어.
아, 너너?
링이 바로 그 적 쉴드에 금 좀 내줬지.
응. 아니, 뭐, 솔랭이라 가지고 좀 안전하게 해야 될 수밖에 없긴 해요.
사격 중. 장전 중.
삼십 초 남았다. 그렇게는 안 되지.
안전한 게 최고긴 해.
묶어주마.
They have Ashe.
십 초 남았어. 링은 가까워.
No, no, they have.
아크스타 두 개, 하나만, 하나만 했어도.
마지막 링이 닫히는 중.
맞아요. 궁 딱 보면.
연막을 살포한다.
저기 바보 하나 있다.
그렇게는 안 되지. 묶어. 저쪽에 목표가 있다.
섰어.
내 설치 걸렸어.
오케이, 지지. 땡스 캐리 합시다. <laughs> 오케이, 버스트 성공! 좋아요.
당신이 에이펙스 챔피언입니다.
으쌰, 좋네요. 그러니까요. 너무 든든한데요.